이슈 함께 살펴보는 순서죠. 민주당은 비상중 코너입니다. 함께해 주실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와대 정무수석을 지내셨죠. 최재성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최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이재명 대표에 대한 체포 동의안이 대통령 재가를 거쳐서 국회에 제출이 됐습니다. 뭐 정해진 수순이니까 뭐 특별할 건 없는데요. 앞으로 표결 전망이 궁금합니다. 대체적으로 부결 예상하는 분위기죠?
그렇습니다.
예.
부결되어 하고 부결되리라고 봅니다.
예. 오늘 의원총회에서 뭐 당론으로 부결 투표나 이런 것을 정하지 않고 자율 투표로 결정을 했어요. 이재명 대표가 직접 이제 부결의 당위성을 설명했다고 하는데, 자, 이 지금 부결은 뭐 크게 뭐 의심이 가는 예상은 아닌데, 근데 이제 문제는 이탈표가 어느 정도 나올 거냐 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오히려 국민의힘에서도 부결표가 일부 나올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아, 국민의힘에서요?
예, 이게 정치적으로 지금 다뤄지는 사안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검찰의 소위 말해서 영장 청구서도 내용을 보면 굉장히 이례적이거든요.
예.
11년 이상 받아야 될 중대범죄임이 명백하더라고 아주 단정을 해버리고 내로남불이라는 말도 쓰고요.
네.
그다음에 이재명 대표를 국회의원이자 제1야당 대표인 최고의 권력자 중에 한 명이다. 이렇게 하고요. 배임 계산도 마음대로 해버렸죠. 액수 계산도.
네.
그래서 마치 국민의힘 이재명 사안에 대한 국민의힘 이 성명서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예. 예.
그리고 국민의힘도 지난번에 노웅래 의원 이 체포동의안에서도 국민의힘 일부에서 부결표를 던졌다라는 의심을 또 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정치적으로 공세를 하고 하기 위해서 방탄했다, 또 부결됐다 이런 측면에서 국민의힘이 이 일부가 그런 어떻게 보면 정치적 장난이죠.
예, 예. 예.
네? 그럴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아, 그래요. 국민의힘이 부결표를 던짐으로 해서 방탄 국회 또 방탄 민주당 이미지를 더 굳히려 할 것으로 보인다.
저는 어차피 이건 이제 장기적으로 끌고 가고 구속영장도 대통령실 발로 나왔잖아요.
그런 예상이시네요. 예. 예.
한번 이 부결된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소위 말해서 이 영장도 살라미식으로 토막내서 쓸어서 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그랬는데요.
네.
또 이제 기소가 있고, 그래서 장기적으로 이것을 공세사안으로 설정을 하고 가기 때문에 저는 그런 어떤 정치적 장난이죠. 그런 가능성도 일부 있다고 봅니다.
예. 그런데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계속해서 목소리를 내는 것이 예, 체포 동의안을 어쨌든 뭐 부결이 예상이 되지만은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고 뭐 정정당당하게 영장 심사를 받는 게 어떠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또 당 내에서도 이상민 의원이나 조응천 의원 같은 경우는 영장 심사를 받는 것도 한 방법이다. 그게 더 깔끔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선요, 이 사안 자체가 정말 단군 이래 이 정도로 압수수색 수백 차례 하고 이 정도로 그냥 다 끌어다가 번지수 바꿔가면서 이 범죄를 조각하는 과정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예.
그다음에 야당 구성원들이요, 이것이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엄청난 공격이고 정치 보복인지를 좀 잘 이렇게 인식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한가하게 영장 심사를 받아야 된다라고 할 만한 한가한 사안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예, 제가 어디선가 표현을 했는데요.
아, 한가한 사안이 아니다. 예. 예.
거의 기관단총으로 그냥 한 사람을 놓고 난사를 하는데, 민주당은 그냥 방패 하나씩 들고 하는데 일부 방패도 그냥 치워버리려는 사람들이 있고, 그래서 그렇게 정치적 크기뿐만이 아니고 검찰의 상대적인 이제 행위나 이런 것들이 너무 크고 세고 어떻게 보면 두려울 정도로 이게 찾아보기 힘든 이 상황이기 때문에 그에 준하는 인식과 대응을 저는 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음. 음. 예. 음. 뭐 검찰의 정치 보복이고 편파적인 수사다라고 이제 보시고 그게 결국은 이제 정치 탄압이다라고 말씀하셨지만은 사실 뭐 민주당에서 특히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검찰이 증거가 없지 않느냐, 허구고 또 소설이다, 소설 아니냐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창작 소설이다, 잘 팔리지 않는 창작 소설이다 했는데 그렇다면은 영장 심사를 하는 판사가 이 부분에서 그걸 판단 못할까요?
우선은요.
예.
그리고 현행법에서 이 불체포, 이 소위 말해서 이제 체포동의안을 국회에서 처리해야 되는 이것을 한 개인이 나 하지 않겠다고 해서 넘어온 체포동의안을 처리를 안 하는 것이 가능한지를 모르겠어요, 법률적으로.
예, 예, 예.
이제 그런 문제도 있고요.
예.
또 하나는 이미 정치적 사안이 돼버렸어요.
예.
검찰도 이렇게까지 한 적이 없거든요.
음.
우선 그 영장 청구 내용을 보더라도 10년 동안 대장동의 경우에는 소위 말해서 작당을 하고 모의를 해서 엄청난 범죄를 저질렀다고 하고 거기에는 금품, 돈이 개입이 돼 있거든요.
음. 예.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작당 공모했는지 전혀 제시를 못하고 또 돈의 흐름도 전혀 제시를 못했거든요.
음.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소설과 같은 이제 공세를 하는데, 그래서 제가 몇 번 얘기를 했지만 처음에 대장동에 뇌물 먹었다, 정치자금 받았다 이렇게 엄청나게 갔다가 결국은 성남FC로 갔거든요.
예. 음.
그래서 아마 다툰다면 성남FC인데 그것도 개인이 착복하거나 또 제3자를 통해서 이득을 취하는 행위가 아니고 축구단이라는 시민구단이라는 이제 여기에 이 소위 말해서 이제 광고비 명목으로 해서 시민구단에 재정 지원을 했던 거거든요.
예. 음. 예.
그런데 이것이 법기술적으로 오히려 다툼의 여지가 있다면 이게 이제 주요 사안이 돼버렸어요.
예.
그러니 이것만 보더라도 검찰이 2년 가까이 대한민국을 그야말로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대장동 사건이 주 혐의가 아니고 성남FC로 이동을 했죠.
음.
그리고 애당초 초기에 민주당 내에서 소위 말해서 이재명 대표 반대쪽에 있었던 분들이 대선 때 제기했던 변호사비 대납, 대장동 이 문제도 변호사비 대납은 아무런 뭐 그야말로 논리도 제공하지 못하고 이거 그냥 피의사실 공표만 하고 각종 소설만 쓰고 그냥 정황 근거도 없이 이거는 끝나버린 거거든요.
음. 예. 음. 예.
그래서 민주당 내에서도 애당초 대장동과 변호사비 대납을 걱정하고 이걸로 문제 제기를 실질적으로 했던 분들도 번지수가 바뀌어버리니 검찰의 이 수사 상황을 봤을 때 여기에 다른 목소리를 내고 다른 말을 하는 것은 검찰의 논리와 행동하고 똑같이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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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민주당에서 그걸 제기했던 또 걱정했던 의원들이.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건 앞으로 보나 옆으로 보나 뭐로 보나 바로 보나 이것은 전대미문의 정치보복이기 때문에 그에 상응하는 대응을 민주당에서 하지 않으면 민주당은 죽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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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대미문의 정치 보복이다 말씀을 하셨는데 민주당의 지지율이 요즘 좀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사법 리스크 때문이 아니냐 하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고 관련해서 김해영 전 최고위원이 페이스북에 쓴 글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이제 이재명이라는 인물이 대표로 있는 한 그 어떤 메시지도 설득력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것이 아마 보복하는 사람들 또 이 정치검찰이 저는 의도하고 노리는 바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 제기를 하고 이렇게 막 난사하듯이 그냥 이 혐의를 조각해가고 이러면서 증거는 제대로 제기하지 못해도 구속영장은 또 잘라서 청구하고 피의사실 공표하고 이러다 보면요, 민주당 내에서 다른 목소리가 나올 수가 있어요.
음, 예.
그러나 말씀드렸다시피 사안의 크기도 크기고 검찰이 유례 없이 허술하게 이것을 다뤄왔고 그러면서도 유례 없는 공격을 난사 수준의 공격을 해오기 때문에 개인 이 민주당 구성원 한 분 한 분, 정치인 한 분 한 분이 그동안 검찰이 그런 막강한 수사권과 기소독점권을 가지고 세상을 움직여왔잖아요.
음, 예.
그것을 안다면
음,
개인적으로 그 늪에 빠지면 안 돼요. 검찰이 의도하고 정치보복하는 사람들이 의도한 바에 빠지면 안 되죠.
예.
그런 점에서 김해영 의원은 평소에는 그런 이견을 제시할 수도 있겠으나 이런 것처럼 민주당이 풍전등화의 상황이고 엄청난 정치적 공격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의견은 상황상 또 정치적으로 적절치 않은 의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뭐 검찰의 뭐 여론전 뭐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에 민주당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 그런 말씀이 될 것 같네요.
아마 기네스북에 이런 것을 다룬다면요, 여러 분야에서 올라갈 거예요.
예. <laughs> 예.
압수수색, 네? 압수수색 수백 차례 했잖아요.
음.
피의사실 공표요. 뭐 두세 번이 아니에요.
음.
이건 이것도 하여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피의사실 공표를 했고, 정성호 의원이 정진상 면회 가서 한 얘기까지도 그 법적으로 유출하면 안 되는데 그것도 피의사실 공표는 봤어도 아마 기네스북이 있다면 접견사실 공표는 또 처음일 거예요.
음. <laughs> 예. 예.
구속영장을 이렇게 잘라서 하겠다는 것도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그것도 처음 있는 일일 거고.
음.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주제를 바꿔서 어제 국회 정무위원회 전체 회의가 있었는데 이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국회 정무위에서 역술인 천공의 대통령 관저 결정 개입 의혹과 관련해서 여야 간의 공방이 치열하게 벌어졌습니다. 자, 의혹 제기는 애초에 이제 국방부의 부승찬 전 대변인이었고 천공이라는 사람이 한남동 대통령 관저 선정 과정에 개입했다 하는 것이 이제 의혹의 본체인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고 계세요?
몹시 지금 아쉬운 부분이 민주당이 이 문제에 대해서 이 문제를 다루는 방식이거든요. 태도고.
네.
전대미문의 정치보복과 검찰 공격이 유례없는 공격이 지금 장기간 되고 있는데, 그래서 민주당이 이 방패 하나로 기관단총 막는 이런 어려운 환경, 그것은 10분 이해를 하지만 제1야당 아니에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걱정하고 사실 가능성이 매우 있다고 여겨지는 이 문제에 대해서 민주당이 이거는 아주 적극적으로 임해야 됩니다.
적극적으로 의혹 해소에 나서야 된다.
그래서 이거는요, 민주당이 이거 처음부터 국조를 했어야 돼요. 그래서 사실 규명을 해야 되고.
예.
그런데 아무리 그런 어려운 상황이고 검찰발 공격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민주당이 일야당으로서 국민들이 갖고 있는 의혹이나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엄청난 사건 아니에요?
그렇죠.
이것에 대해서 회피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런 점에서는 상임위에서 천공을 증인으로 부르겠다 이런 발상 자체가요. 그건 어렵게 돼 있어요. 저쪽에서 반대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국정조사라든가 이런 걸로 차원을 높여서 사실규명에 들어갔어야 돼요. 국정조사를 하게 되면
예.
부승찬 전 대변인, 국방부 대변인이 본인의 책에서 얘기했던 요 사안에 관련돼서 여러 등장인물들이 있잖아요.
예.
예, 그래서 남영신 전 육군참모총장 뭐 등등등이 있는데 국정조사를 하게 되면 우선 증인 성사를 하게 되고 그다음에 안 나오게 돼도 동형명령을 거부하게 되면 처벌하게 돼 있어요.
예. 예.
형사처벌을.
예. 예.
그다음에 허위 증언을 하게 되면 그건 더 세요. 처벌 규정이. 그래서 최소한 거짓말을 못하게 혹은 정권 눈치 보고 이 다른 얘기를 하지 못하게 사실을 규명하기 위한 자세로 국정조사를 하게 되면 최소한 이거는 한 걸음 내딛는 거죠. 근데 민주당이 이거를 해태를 하고 있으니 통탄할 노릇이에요.
음. 음. 예, 민주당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 그런 말씀이신데 국민의힘 측에서는 이게 이제 근거도 없고 공상소설 같은 얘기다. 이게 결국은 청담동 술자리 의혹 시즌2 아니냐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국정조사까지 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청담동 이 첼리스트 사건하고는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예, 완전히 다릅니까? 예.
당시에 군인들, 현역 군인들이 보고받았다, 보고했다.
예.
이런 사안 아닙니까? 천공이 왔다는 것은.
근데 이제 국회에 나와서 이종섭 국방장관이 관련자들이 그런 사실 없다 이렇게 증언했다고 말하지 않았나요?
지금 이종섭 국방장관은요, 국방장관인지 아닌지 이 문제에 대해서 책임있게 사실규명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인지 아닌지를 망각하거나 피해가고 있어요.
예. 예.
무슨 얘기냐 하면 육군으로부터 그렇게 보고받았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러면 그 당직 사병한테 확인을 했느냐. 그랬더니 그거는 예민한 문제이기 때문에 안 했다. 이 남의 일 얘기하듯이 하고 있어요.
음. 음.
그 다음에 CCTV 포렌식 할 수 있느냐.
예.
30일이면 자동 덮어지는데 그것도 사실인지 거짓말인지 모르겠어요. 확인해 봐야 돼요.
음. 음.
그런데 포렌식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고 그거는 수사 결과를 지켜봐야 된다.
음.
이러고 있고요.
예.
경찰은 지금 CCTV 확보에 나섰다라고 제가 보기엔 할리우드 액션을 하고 있는데 왜냐하면은 군 당국의 협조 요청이에요.
예. 음.
이거는 압색을 하든지 그렇게 해야 확보될 거지 협조 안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 모든 게 앞뒤가 안 맞는 거고요. 또 하나는 첼리스트 사건은 한 달 만에 수사 다 끝냈어요.
예.
한 달 만에.
음.
그런데요, 이거는 지금 육군 서울사무소에 대해서는 아예 고발을 안 했어요. 김종대 전 의원이 육참총장 공관하고 육군 서울사무소에 천공이 경호처장과 인수위 관계자와 함께 다녀갔다라고 얘기했는데 고발장 자체 이게 없다는 거 아니에요?
예. 음.
서울사무소는?
아, 그래요?
서울사무소는 다수의 사람들이 근무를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육군 서울사무소는.
음.
아예 이거는 고발을 안 해버렸어요.
음.
그리고 첼리스트 사건은 자유총연맹 임시 권한대행했던 이 총재하고 첼리스트의 동선을 다 파악을 해서 하여튼 이 규명을 다 했단 말이에요.
음.
짧은 시간 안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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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거는 천공의 동선을 파악하면 끝날 일이에요.
음. 아, 그렇네요. 천공의 그 휴대전화만 확보해서 그 위치 기록만 확인하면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경호처장이 이번에 이 사건 초기에 이런 말을 하잖아요.
음.
아, 그건 천공이든 나든 간 적이 없으니까 휴대전화로 위치 확인하면은 해명될 일이다 이래요.
예, 예.
그런데요, 천공이 여러 개의 휴대전화를 갖고 다닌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리고 거기 왔을 때는 다른 차량을 이 승합차를 가지고 탑승해가지고 자기 차들로 온 게 아니라는 그런 이 진술 아니에요?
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휴대폰 정도는 알리바이 때문이라도 놓고 왔을 가능성이 커요.
음.
경호처장이 이상하잖아요. 어떻게 자기가 아니면 안 갔다 그러면 되는 문제를 천공하고 나 위치 확인하면 될 거 아니에요?
음. 예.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음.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요, 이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이것의 진실을 은폐하는 행위가 사실이라면
예.
현역 군인을 포함해서 여러 사람 감옥 갈 일이에요.
음.
지금 그걸 양산을 하고 있어요. 이 문제가 사실이라면.
음. 예. 근데 예.
그다음에 또 하나는 왜 천공을 고발 안 합니까? 대통령을 팔고 사적 이득을 취하는데.
음.
그냥 개인의 명예를 훼손하고 개인을 팔아도 그건 제지하고 고발하고 할 법적 조치를 할 수 있는 것인데 한 나라의 대통령을 <coughs> 팔고
음. 음. 예.
사입이든 아니든 하여튼 자기가 이 종교적 지도자 행위를 해서 또 사적 이득을 취하는 사람 아니에요?
음. 예.
본인이 자기가 스승이라고 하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천공도 함께 고발해서 경찰이 함께 수사를 해야 된다. 그런 말씀이 되겠고, 뭐 국회에서 민주당에서 특히 이제 국정조사 빨리 추진해야 된다. 그런 말씀이 되겠네요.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재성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과 함께했습니다.